짠! <laughs> 오늘 어, 샤워 필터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패키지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죠? 이게 풀 패키지인 것 같은데 일단 상자 크기도 이만하고요. 그 다음에 뒤에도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도 나와 있어요. 이 구성에 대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보면은 샤워기 헤드 하나랑 그 다음에 필터 네 개가 구성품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면은, 어, 어떻게 설치하는지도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그럼 제품을 자세하게 살펴볼까요? 이렇게 큰 박스는 샤워기랑 필터랑 같이 있는 풀 패키지, 그리고 얘는 샤워기 하나, 얘는 샤워 필터용. 이렇게 보면은 안에 세 개가 들어있어요. 그럼 우리 샤워기를 자세히 뜯어봅시다. 생각보다 너무 가벼운데 얘는? 생각보다 너무너무 가벼워서 지금 샤워를 하루 종일 할 수도 있겠어. 이렇게 보면은 샤워기는 색깔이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웃는 얼굴, 그 다음에 우는 얼굴 이렇게 있는데, 웃는 얼굴일 때는 샤워기 필터 사용, 샤워할 때 쓰기 좋고, 그 다음에 우는 얼굴로는 뭐 욕실 청소용으로 해서 샤워 필터 사용 절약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따라란, 향이 네 가지가 있는데, 오, 지금 열 때부터 향이 지금 여기까지 나네. 아, 한번 보자. 얘는 샤워기 연결하는 방법이 박스에 다 적혀 있는데, 아, 이거 수전의 하단 연결 나사를 풀어서 샤워기를 분리합니다. 그러면은 이 밑에다가 샤워기 밑에 연결하는 것 같아요. 음, 레몬 향이 나는데? 오, 얘는 좀 상, 상쾌한? 음, 남성분들이 좀 선호하시기 좋은 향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얘는 로즈. 이거는 진짜 여성 시저다. 얘는 어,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저 개인적으로 로즈 향 너무 좋아요. 그 다음에 얘는 라벤더. 음, 너무 좋다. 이거 라벤더 향도 너무 좋고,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아, 비타민씨랑 우유 성분이 들어가 있대요. 음, 저는 개인적으로 로즈랑 라벤더 요렇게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개인적으로 너무 좋고, 그다음에 레몬이랑 이 파인은 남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얘는 오전에 쓰면 좋을 것 같고, 얘는 오후에 쓰면 좋을 것 같고. 너무너무 좋은데요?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그리고 이 샤워기를 보면은 이렇게 색깔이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. 그러면은 얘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음, 생각보다 쉬운데요?
음, 너무 쉬워. 이렇게 해서 저처럼 혼자 사는 여성도 쉽게 필터를 교체할 수 있어서 너무 쉬운 것 같네. 뭐야, 샤워기 이렇게 원래 쉬웠어요? <laughs> 나 갑자기 샤워하고 싶어지는데? <laughs> 저는 그만 이만 퇴근할게요. <laughs> 저 샤워해야겠어요. 안녕!